최근 금리인상에 인플레이션 우려까지 겹치며 증시가 횡보를 거듭하고 있죠. 답답한 장에 개인 투자자들의 거래대금도 크게 떨어졌는데요. 위험 자산의 인기가 감소하는 상황에서도 부동산 간접 투자 상품인 리츠에는 자금이 몰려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박소영 기자입니다.
유가증권 시장이 올해 들어 8% 하락하는 사이 평균 7% 상승률을 보여준 공모 리츠. JR글로벌 리츠는 이달 들어 신고가를 6번 갈아치웠고 이지스 레지던스 리츠도 올해 13.82% 올랐습니다. 지난달 28일 상장한 코람코 더원 리츠는 공모가 5,000원 대비 28.4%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공모리츠는 일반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모은 뒤 부동산에 투자하고 여기서 나온 운용 수익을 투자자에게 배당하는 간접 투자 상품입니다. 최근 인플레이션 국면의 투자 대안처로 급부상하면서 수급이 몰리는 분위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부동산, 실물 그 자체가, 리츠 자체가 이 인플레이션을 반영하면서 성장하고 타 산업 대비해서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 헤지 속성이 상당히 강하거든요. 이런 물가 상승 시대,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이 부동산이라는 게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 같이 따라간다.
여러 리츠에 분산 투자하는 미래에셋운용의 리츠 부동산 인프라 상장지수 펀드도 올해에만 자산 1,000억 원이 늘었습니다. 특히 지난달 개인은 리츠 부동산 인프라 ETF를 315억 원어치 순매수했는데 이는 전체 ETF 순매수 중 8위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5%에 달하는 평균 배당 수익률에 주가 상승으로 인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리츠. 곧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종료하면 오피스 수요 증가까지 예상되는 가운데 리오프닝과 인플레이션 수혜주인 리츠의 자금몰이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머니투데이방송 박소영입니다.